안녕하십니까, 골든클럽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SCI 평가정보입니다. 자, SCI 평가정보가 오늘 상한가를 장 막판에 예, 마감이 됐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힘겹게 좀 상한가까지 올리고 이제 마감은 됐는데 좀 약간 불안하기는 합니다. 근데 내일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. 일단은 이제 그 상한가 잔량은 이십만 주인데 시간의 잔량으로 봤을 때는 좀 애매하죠. 예, 좀 애매합니다. 일단은 현재부터는 좀 애매한데, 일단은 이제 지지 구간, 지지 구간이 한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 이제 보여지고요. 이제 여기 전고점까지 열어놓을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슈가 나왔는데 일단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그 가상화폐 관련주들 최근에 이제 말 그대로 가상화폐 비트코인이 이제 급등하고, 그 다음에 중국에서도 이제 블록체인에 대해서 좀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최근에 급등하고 또 상승하고 이런 일들이 나왔었는데, 이제 SCI 평가 정보도 마찬가지로 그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로 일단은 엮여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세계 첫 피에스피 금융법 국회 본회의 통과. 그래서 이제 신용주의 수혜 기대. 자, 이렇게 나왔는데, 여기서 이제 SCI 평가 정보는 신원, 어, 신용 조회 정보 이제 그 회사죠. 일단 회사로 알려져 있는데, 이 회사가 일단 부각이 받고, 그 다음에 오늘 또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기 때문에 대장주로서 일단은 뭐 역할을 좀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매출을 기업도 잠깐 그 살펴볼게요. 일단은 신용조사업, 예, 여기에 이제 써 있는 것도 신용평가업, 조회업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신용정보 회사입니다. 이 회사 자체는. 회사 자체는 그렇고, 자, 매출 같은 경우는 올해 상반기까지 예, 매출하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좋습니다. 이제 전년도 대비해서 일단 우선은 일단은 비트코인 상관없이라도 주가는 약간 업그레이드가 돼야, 돼야 되지 않겠나, 예, 할 정도의 지금 실적은 나오고 있어요. 특히 이제 이 분기 실적도 좋았었고, 예, 삼 분기 실적은 아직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아직 삼 분기 실적이 나오진 않았는데, 우선은 이제 삼 분기 실적이 만약에 좋게 나온다고 하면, 이제 뭐 이 종목 관-, 이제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위치에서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이제 그 말 그대로 이제 삼 분기 실적만 좋다면 당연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유리한 위치입니다. 현재 뭐 눌리거나 이러는 것보다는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
자, 이제 제가 일단은 뭐 삼 분기 실적이 뭐 나왔는지는 봤었는데 일단 나온 적은 없고요. 이제 다른 뉴스들은 이제 그 중국 관련해서도 자, 이슈가 있으면은 이렇게 뭐 부각이 되고 이제 뭐 상승이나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는 좀 좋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, 일단 실적 자체는 매출은 많이 뭐 증가되진 않았지만 영업이익이 특히 많이 증가가 됐다는 점이 좀 눈에 띄고요. 이제 시총이 이제 비교적 낮죠. 시총이 낮고 이제 액면가 오백 원짜리인데 자본금도 높고요. 자, 일단은 이제 추가적인 상승은 여기까지 열려 있지만 이제 제가 볼 때는 뭐 본회 그 여기 다시 한번 뉴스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이제 통과된 거는 아니에요. 이제 지금 본회 일단 논의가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이 종목을 뭐 이렇게 뭐 논의가 끝나서 뭐 뭐가 어떻게 결론이 났다, 자, 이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약간 이제 조금 이제 그 좀 거리감을 좀 둬야 되겠죠. 이런 부분들은 거리감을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제 본회 국회에 이제 그 이게 통과해서 본회의 통과가 됐는데, 자, 여기에서 좀 나오는 게, 음, 언제 이렇게 뭐 개정이 되는지, 예, 그런 것도 좀 알고 싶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뭐 완전히 통과가 돼서 이제 어떻게 되겠다라는 거는 따로 이제 뭐 이렇게 결론적인 기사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여기는 통과까지 나오니까 일단은 뭐 다 된 거 마냥 이렇게 됐는데 어떤 유리하게 선점할 수 있는지, 예, 그런 것들이 좀 나와준다면은 이제 신용정보회사뿐만 아니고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들 좀 더 이제 뭐 이제 탄력을 추가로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내일 만약에 눌린 구간, 오히려 이제 마이너스 구간에서는 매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매수를 뭐 마이너스 오에서 팔 퍼센트 사이는 이제 충분히 이제 하락이 나오더라도 매수점이 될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서 플러스에서 뭐 한 삼에서 오 퍼센트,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는 이제 수익 구간이 되겠죠. 이제 그런 걸로 일단은 노리고 매매가 이루어질 수 이제 있을 텐데요. 이제 일단 내일은 장 초반은 하락으로 일단 보여지지만 이제 반드시 뭐 하락에서 끝나지, 끝나라는 법은 없으니까 이제 뭐 하루 이틀 가가지고 플러스 전환돼서 올라간다든지 이런 것도 좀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예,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.